화재 등 재난 상황이나 응급환자가 발생했을 때는 골든타임으로 불리는 오 분 이내에 소방차가 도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에 신속한 대응과 적절한 응급처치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도내 소방차의 골든타임 도착률은 전국 평균 오십오 점 육 퍼센트보다 낮은 삼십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전국 광역시도 중 경남과 충북에 이어 세 번째로 낮은 수치입니다. 특히 양구와 화천은 소방서가 없어 신속한 초동 대처에 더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는 소방서비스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양구 소방서를 신설하고 이달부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양구 지역의 소방 인력과 장비도 기존의 배로 늘려 구조 구급 현장의 신속한 대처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양구군 어디든 십 분 내로 도착할 수 있어 골든타임 확보가 가능하고 소방 인력은 기존 오십오 명에서 백십오 명으로 증원되고 소방 차량도 기존 열세 대에서 스물여섯 대로 늘어 강화된 소방력으로 대형 화재 및 복합 재난 발생 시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소방서가 없는 도내 유일한 지역으로 남은 화천군도 하남면에 소방서가 건립돼 다음 달부터 운영될 예정입니다. 춘천소방서 관할로 대형 재난 발생 시 초기 대응에 삼십 분 이상이 소요됐던 만큼 주민들은 골든타임 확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불이 나거나 이제 화재가 나고 사고가 나면 멀리서 이제 춘천이나 그런 데 들어와서 삼, 사십 분 정도 걸리니까 또 아무래도 좀 불안했는데 이제 뭐 소방서가 생긴다니까 뭐 안심도 되고.
강원도 소방본부는 이 밖에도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소방 인력 확충과 장비 개선 등을 추진해 소방 서비스의 향상과 사각지대 해소를 추진합니다. 일 분 일 초의 촉각을 다투는 위기 상황. 도내 모든 시군에 소방서가 신설되면서 도민들의 생명안전과 재산보호에 신속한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재영입니다.